열화상 카메라의 혁신 테스트 툴 열화상 카메라를 소개합니다. 기계나 장비 진단용으로도 사용 가능하고 산업시설, 분전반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높은 해상도, 수동 포커싱으로 거리에 따른 온도 측정, 최대 오백오십 도까지 온도 측정이 가능하고 화면 분할 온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삼 점 오 인치 컬러 터치스크린, 부드러운 삼십 헤르츠의 화면 주사율, 스마트폰에서도 연동되어 원거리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피씨에 연결하여 데이터를 관리, 한방에 직무고시 보고서 출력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카메라 인터페이스입니다. 깔끔하고 접근성 좋은 인터페이스를 확인해 보시죠. 제공되는 패키지 제품도 확인해 보세요. 테스트툴 열화상 카메라는 다양한 진단 기능은 물론 직무고시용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장비의 장점입니다. 여러 산업 환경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전용 분석 프로그램과 직무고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사진만 찍고 나머지는 프로그램이 알아서 리포트합니다.
추가 신품이 출시되었습니다. 에이 파이브 가성비 진단용으로 추천드립니다. 가성비 진단 및 직무고시용 열화상 카메라 에이 세븐. 기본 해상도가 높아 진단용과 직무고시용으로 최적의 성능을 보입니다. 하이엔드 제품인 에이 식스티 고정밀이나 큰 규모의 정밀한 온도 측정이나 진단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액세서리 사용 시 먼거리도 측정이 가능합니다.